버벅거리지 않으면서 가벼운 게이밍 노트북 찾으시나요? 두 가지 모두를 만족시켜줄 ASUS TUF 게이밍 노트북 역대급 미친 할인 혜택이 떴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무려 삼십삼만 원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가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린 후에 제품 상세 스펙 영상 뒷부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 이벤트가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먼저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사십이만 원에서 현재 이십사만 육천 원 역대급 할인 중인데 여기에 와우회원 팔만 이천백팔십 추가 할인까지 더해서 최종 백구만 천팔백이십 원 특가에 십사 인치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이 가격이 현재 최저가입니다. 지금 구매하면 삼십이만 팔천 원 싸게 살 수 있고 오늘 주문하면 바로 내일 받을 수 있습니다. 대폭 할인인 만큼 재고가 얼마 없어 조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최저가 구매 링크 남겨놓았으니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먼저 담아놓고 영상 시청하실 수도 있겠네요. 게이밍 노트북 어떤 걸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꼭 따져봐야 할 필수 꿀팁만 모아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그래픽카드입니다. 최신 게임들은 그래픽 리소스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원활한 게임 환경을 위해 지포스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나 그 이상의 그래픽카드를 추천합니다. 그래픽카드는 게임의 해상도와 프레임 속도를 좌우하므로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하지 않을까요? 둘째, 씨피유와 램입니다. 인텔 아이 세븐 이상이나 AMD 라이젠 칠 이상의 프로세서를 선택하면 멀티태스킹과 게임 실행 속도가 빨라집니다. 여기에 최소 십육 기가 램을 권장하는데 이 정도 사양이면 게임과 동시에 방송 송출이나 영상 편집 같은 작업도 수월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장 공간과 디스플레이도 놓칠 수 없습니다. 에스에스디는 게임 로딩 속도와 부팅 시간을 단축시키기 때문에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백사십사 헤르츠 이상의 고주사율을 선택하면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에프피에스나 레이싱 게임에서 훨씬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결론, 게이밍 노트북은 그래픽카드, 씨피유와 램, 디스플레이와 에스에스디까지 균형 있게 선택해야 최고의 게임 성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앞으로도 누구보다 빠르게 현존 최저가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에이수스 에이 십오 게이밍 노트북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ASUS TUF 게이밍 에이 십오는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잡은 제품입니다. 첫째, 씨피유는 AMD 라이젠 칠 칠천사백삼십오 에이치에스로 발열이 적고 소비 전력이 낮아 하루 종일 사용해도 성능 저하 없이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영상 편집이나 멀티태스킹 작업에서도 빠르고 부드러운 성능을 발휘해 다양한 작업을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지피유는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오십이 탑재되어 최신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됩니다. 실제로 최신 게임에서 끊김없는 플레이가 가능하며 그래픽 성능이 뛰어나 게임 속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표현됩니다. 게다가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가성비 노트북으로 강력 추천할 만합니다. 셋째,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풀 에이치디 해상도를 제공하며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 덕분에 빠르게 움직이는 화면에서도 잔상이 남지 않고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보여줍니다. 이로 인해 게임에 더욱 몰입할 수 있고 시야가 넓어 영상 시청이나 작업 시에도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강력한 성능과 부드러운 디스플레이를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좋은 게이밍 노트북 고르는 법과 초특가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TUF 에이십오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라이젠 칠 지포스 게이밍 노트북을 삼십삼만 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